안녕하십니까. 용인시정뉴스입니다. 여름의 끝자락을 향해 막바지 더위가 기승인데요. 여유로운 마음으로 지친 심신을 달래보시기 바랍니다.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육십사 주년 광복절을 맞아 그 뜻을 기리는 행사가 관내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자연 녹지지역과 보전 목적 용도지역에 대한 규제를 일부 완화하도록 개정된 도시계획조례가 입법 예고됐습니다. 시가 영유아 보육복지 향상을 위해 시립 어린이집의 수를 대폭 늘립니다. 보정동과 앞으로 개통될 구성역을 잇는 연결도로에 대한 타당성 조사가 끝나 사업 진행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보건소가 시민들이 운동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마련한 한밤의 건강 댄스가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꿈을 향해 뛰는 축구 마니아 용인 시민축구단을 소개합니다. 올해로 육십사 주년이 된 광복절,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광복절을 맞아 그 의미를 되새기고 애국 선열들의 정신을 기리는 다양한 행사가 관내 곳곳에서 이어졌습니다. 지난 십이일 나라사랑 태극기 달기 운동이 펼쳐졌습니다. 민족통일 용인시 협의회 주관으로 처인, 기흥, 수지구에서 각각 캠페인을 열고 태극기를 무료로 배부했습니다. 광복절, 집집마다 빠짐없이 태극기가 휘날릴 수 있도록 삼천 개의 태극기를 오가는 시민들에게 나눠주며 그간 소홀했던 나라사랑의 마음을 일깨웠습니다. 이와 함께 십 일부터 십사 일까지 관내 애국지사와 유족들을 찾아 위문금을 전달하고 격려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서정석 시장은 포곡읍 등 열네 개 읍면동에 거주하는 유족들을 직접 찾아 나라를 되찾기 위해 혼신을 바친 선열들의 숭고한 희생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자연 녹지지역과 보전 목적의 용도지역에 대한 규제를 일부 완화하도록 도시계획조례가 부분 개정돼 지난주부터 입법 예고에 들어갔습니다. 입법 예고된 도시계획조례 개정안에 따르면 원상 복구를 전제로 공사용 부대시설 설치를 위한 개발행위 허가는 도시계획위원회의 자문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자연 녹지지역에 위치한 기존 연구소의 경우 증축 가능한 건폐율을 이십 퍼센트로 제한하던 것을 사십 퍼센트로 완화하며 녹지 관리지역 등 보전 목적의 용도지역 내 기존 공장 건폐율도 이 년간 한시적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늘어납니다.
이와 함께 그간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는 십오 층 이하의 건축물만을 세울 수 있었으나 앞으로는 십팔 층까지 가능해집니다. 조례 개정으로 기업들이 추가로 토지를 확보하지 않아도 기존 공장 부지에서 생산 라인을 증설할 수 있어 기업 투자 확대와 고용 창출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개정 내용은 팔월 삼십일일까지 입법 예고 후 용인시의회 의결을 거쳐 구월 중 시행될 예정이며 조례 개정 내용은 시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가 시립 어린이집을 대폭 늘립니다. 좋은 환경을 갖춘 데다 운영 시간도 길어 아이 맡길 곳이 마땅치 않은 부모들의 걱정을 크게 덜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보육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동백지구에 시립 어린이집이 새롭게 들어섭니다. 기흥구 중동의 지상 삼 층으로 지어진 이곳은 보육실과 강당, 어린이 놀이터와 옥상 물놀이 공간 등을 쾌적하게 갖췄습니다. 만 영 세부터 이 세까지의 영아도 돌보는 데다 운영시간 연장도 가능해 맞벌이 부부들의 걱정을 덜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장애아 통합 보육 등 부모들이 안심하고 자녀를 맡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우리시 보육시설 이용 아동 수는 전체 팔만여 명 중 사분의 일인 이만여 명. 시는 영유아 보육복지를 향상시키고 보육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시립 어린이집의 수를 이천십삼 년까지 현 열여덟 개에서 서른한 개로 확충할 계획입니다. 보정동 아파트 밀집 지역의 교통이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보정동과 앞으로 개통될 구성역을 잇는 연결 도로에 대한 타당성 조사가 완료돼 사업 진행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현재 보정동에서 동서간 이동을 위해 경부고속도로 하부 통로박스를 통과하는 차량은 하루 약 육천칠백 대. 그나마 폭이 좁아 승용차 한 대가 겨우 지날 정도이고 상습 침수 지역으로 안전사고의 위험도 큽니다. 시가 이러한 보정동의 동서교통 문제를 해결하고 이천십일 년 말 개통 예정인 구성역까지의 통행량 증가에 대비해 보정 구성역 간 연결도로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했습니다. 이 도로는 대림아파트 정문에서 구성역을 잇는 왕복 이 차선의 교량으로 설치되며 타당성 조사 결과에 따라 가장 합리적인 노선을 선정해 현재 도시관리계획 결정 단계에 있습니다. 시는 총사업비 사백오억 원을 투입해 내년 실시 설계를 거쳐 이천십삼 년까지 개설할 계획입니다. 도로가 개통되면 구성역 이용객뿐 아니라 탄천 운동시설을 이용하는 시민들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고 시가지 교통량도 분산돼 교통환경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건강을 위해 하는 운동, 즐거운 마음으로 하면 더욱 좋겠죠. 보건소가 마련한 한밤의 건강 댄스, 시민 누구나 함께할 수 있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한낮에 뜨거운 열기가 잦아드는 저녁 시간, 동백호수공원 중앙광장이 금연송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는 사람들로 들썩입니다. 보건소가 마련한 한밤의 건강 댄스 교실. 누구나 부담 없이 찾을 수 있는 공원에서 진행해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건강 댄스 교실은 이동 금연 클리닉과 연계해 운영하며 전문 강사가 스트레칭에서부터 남녀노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댄스 동작까지 다양하게 지도합니다.
이제 나이가 점점 먹어지면 뭐 오십견이라든가 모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데 이 에어로빅을 함으로써 혈액순환도 잘 되고 모든 조건이 좋은 것 같아요.
시는 시민 모두가 생활 속에서 쉽게 운동을 실천할 수 있도록 다양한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개발해 지속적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축구 좋아하십니까? 낮에는 각자의 일터에서 땀 흘리고 일과 후에는 공을 차며 땀을 흘리는 축구 마니아 용인 시민축구단을 이상임 리포터가 만났습니다.
이천칠 년 사월에 창단된 용인시민축구단은 축구를 사랑하고 용인에 연고를 둔 사람들이 모여 낮에는 각자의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퇴근 후에 함께 훈련하는 서른여섯 명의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축구 이외에 각자의 일이 있기에 가끔은 고되고 지칠 때도 있지만 축구를 향한 열정으로 똘똘 뭉친 그들은 축구를 할 때 가장 힘이 나고 살아있음을 느낀다고 합니다.
축구에 열한 명의 선수가 뛰지만은 그 마음이 통합이 되는, 뭐, 됨으로써 그 용인 시민의 마음도 통합이 된다. 이게 굉장히 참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뭐, 앞으로도 뭐 이 축구에 대한 그 애정이라든가 관심, 이거는 계속 아마 변치 않을 겁니다. 예.
용인시민축구단은 선수들과 구단이 융화가 잘 되어 있고 노장과 신예 선수들의 조화로 흔들리지 않는 팀워크가 강점인데요. 꾸준한 연습을 통해 이천팔 년 아마추어 축구리그인 케이 쓰리 리그에서 통합 우승을 거두고 각종 대회에서도 우수한 성적으로 용인의 위상을 전국에 알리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좋은 성적을 통해 용인을 알리고 시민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 무더운 여름에도 구슬땀을 흘리며 열심히 훈련과 시합에 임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용인 시민축구단이 올해 삼 년째 접어들었는데요. 어, 좀 더 젊은 선수들이 많이 들어와서 이곳에서 더 기량을 닦아가지고 그 윗단계 상위 리그, 실업리그나 K리그까지 올라가서 뛸 수 있는 선수들이, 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곳에서.
못다 이룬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며 이십사 시간이 모자란 선수들. 그들의 모습에서 진정한 꿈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용인시민축구단 선수들, 일과 축구 두 마리의 토끼를 잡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열정을 불태우는 모습이 정말 멋진데요. 앞으로도 이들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용인시가 지난 사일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한국문화관광서비스 대상 시상식에서 이천구 혁신문화정책진흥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공연문화 정착과 복지문화시설 확충 등 국내 관광 및 문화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지난 십오일 시가 삼 군 사령부와 함께 참전용사 사랑의 집 고쳐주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생활이 어려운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번 행사에는 서정석 시장과 이상희 삼 군 사령관이 현장에 직접 나가 지붕 수리와 벽체 철거 등을 도왔습니다. 용인시 청소년 육성재단 발기인 총회가 지난 십사일 시청 정책토론실에서 있었습니다. 서정석 시장을 비롯한 열두 명의 발기인들은 이날 재단 대표와 임원을 선임하고 정관과 규정 등을 의결했습니다. 수지에서 서울로 오가는 광역급행버스 팔천이백 번이 엠 사천백일 번으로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서울 지역 정류장이 기존 열두 곳에서 여덟 곳으로 줄어 일반 직행 좌석버스보다 이동시간이 십오 분가량 단축됩니다. 삼십구 인승 이하의 고급형 차량에 공기청정기와 여성 전용석 등을 설치했으며 입석을 금지해 보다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성의 잠재 능력을 개발하고 사회 참여를 확대하기 위한 여성사회교육의 하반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삼 개월간 진행되는 하반기 교육과정은 출장 요리, 한식 조리, 인터넷 활용 등 모두 일곱 개 과목이며 유아 및 초등 영어 지도사 과정이 처음으로 개설됩니다. 이번 교육에는 처인구와 기흥구 여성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수지 지역은 여성회관에서 자체 운영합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관내 거주하는 부부를 대상으로 부모 교육을 실시합니다. 결혼과 가족, 부모의 역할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는 기회가 될 이번 교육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천구 핸드볼 슈퍼리그 코리아 삼 차 대회가 십삼일부터 십구일까지 용인에서 열립니다. 또 이십오일까지 정규 리그가 끝나면 삼십일일 플레이오프 경기와 구월 이일과 삼일 챔피언 결정전이 용인 실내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 정보입니다.
최근 잇따르고 있는 자연재해에 가슴이 서늘한데요. 자연을 거스르지 않고 미리 안전을 살피는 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인 것 같습니다. 여름의 막바지, 태풍에도 대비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